Not enough minerals.
미네랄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광물이 모자랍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물이 모자랍니다. 파이썬 오랜만에 봅니다. 요즘은 다 거의 다 사람들 투혼만 하고, 예. 요즘 뭐 아프리카 스타리그 개최해서 신맵 나왔는데 신맵들도 플레이 해보니까 하나같이 밸런스 개똥이라서 그나마 밸런스 잘 맞는 맵이 투혼이라 하는데 전 투혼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예. 아니 투혼 솔직히 너무 씹토스 맵이야. 도망자 토스하기 정말 좋은 맵이야. 8시는 아닌 것 같네요.
Not enough minerals.
2시 쪽으로 정찰 가보겠습니다. 상대가 적으면 8시에서 overlord가 지금쯤 보여야 정상인데 안 보이는 거 보니까 12시나 2시 중 하나입니다. 12시로 그래서 바로 one search를 보내겠습니다. 예. 아마 잘하면 one search하면 two search만에 이제 저그를 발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supply depot을 지을 준비를 하고요. 근데 13 SB가 됐으니까 바로 여기다가 미네랄 뒤쪽 지역에 supply depot을 하나 지어줍니다. 자, 2시 쪽은 없네요. 자, 12시로 가보겠습니다. 8시였다. 아, 이런 젠장. 아, 어쩐지 씨발. 아, 이게 와, 이 새끼 심리전 또 쓸 줄 아네. 와, 여기서 개 낚이네 진짜. 와, 씨발 진심 개 낚였다. 아, 이 타이밍 어쩐지 씨 overlord가 안 나온다 해가지고 12시로 갔더니 와, 심리전 오지네 이 개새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자, SCV 4마리 나와야겠다, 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어, 씨발. 아, 이런 젠장. 이런 개 씨부랄 새끼가 쳐달았나, 이 개새끼가. 자, 입구 막아주고요. 이렇게 SCV 4마리 이렇게 막아주고, 이제 marine 4마리, marine 3기만 나와도 이 새끼 입구 이거 못 뚫습니다. 자, 이러면서 command center 하나 짓고 4마리 marine 뽑아주고요.
가스 이제 올라갔으니까 lair가 한 타이밍 늦어요. 저글링에 좀 더 많이 투자했어요. 앞마당도 좀 이제 spawning pool 이후 앞마당이라서 좀 약간 가난해요. 발업 저글링에만 안 당하면 됩니다. 발업 저글링 러쉬만. 그만 조심하면 되고요. 파이썬에서 가장 무서운 게 저런 저글링 러쉬에 훅 가는 경우가 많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왜냐면 파이썬이 원래는 테란 맵이었다가 테란 맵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서 저그나 토스들이 해법을 알아낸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테란을 상대할 수 있구나. 맵이 워낙 넓고 그러다 보니 지형을 이제 잡기, 테란이 잡기 좋으니까 이제 쉽게 쉽사리 공격을 간다기보다는 째는 플레이를 이제 조금 선호하거나 아니면 약간 올인 형식처럼 보이게 하면서 낚시를 해가지고 테란들이 낚여가지고 그런 거에 이제 의외 이제 사소한 피해를 입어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앞서가게끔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새 이 맵이 이제 테란 맵에서 토스 맵으로 변하고 또 다르게 토스 맵에서 저그 맵으로 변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카데미 하나 지어주고요.
Commander, you want a piece of me, boy?
저 overlord가 왜 있니, 이 씹새끼야. 잘 가라.
Go, go, go.
자,
Yes, sir. I can't build there. You want a piece of me, boy?
이런 식으로 이제 살짝의 심시티를 해주면 못 옵니다. 예, 함부로 못 깝치죠. 예. 못 깝칩니다. 이러면
Need a light.
이제 빠베 또 뽑아주면 저글링 올인은 절대로 못 옵니다. 예, 진짜 장담합니다. 제가.
Yes, sir. I read you. Orders, Captain.
자, 저 오다가 뒤지죠. 저글링은 그냥 벙커에 의해서. 근데 이 새끼가 예, lurker drop 가능성이 있어요.
Add-on complete.
예. 어? 앞마당에 lair 있어요. 분명히 저 새끼 앞마당에 lair다.
Research complete.
Lair. 제 앞마당 lair예요. 저 새끼 저거 분명히 앞마당 쪽에 lair가 없을 리가 없어요. 저렇게 해서 히드라 대비를 시키게 해놓고는 자기는 이제 lurker를 준비하는 겁니다.
Add-on complete.
어, 아니네? 뭐야 이 새끼. 저 땡깡 히드라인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드론 존나 잘 짠다. 땡깡 히드라? 응. 그런 걸 쓰려면 좀 과감하게 써야 되지. 지금 쓰면 어떡하려고.
Did someone page me?
응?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Upgrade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eport for duty.
Prepped and ready. Where does it hurt?
역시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Yes, sir. Reporting for duty. Yes, sir. Orders, Captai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oger that. Reporting for duty.
Need medical attenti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Sunken 세 기들로도 저거 병력 막기 어려운데요. Sunken 두 기를 뭐 어쩌라고. Lurker도 있는 것도 아니고. 막 개새끼야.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유슬라글라그미네 호스. 히드라 존나 많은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개 저밥 새끼 나가세요 이 개새끼야. 지지도 안 치냐? 어? 개 같은 새끼 마이 기씹새끼.